당뇨병 환자는 병원 방문 시마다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혈압이 120에 80 이상인 당뇨병 환자는 정상 혈압 유지를 위해서 생활습관 교정을 해야 합니다. 적극적인 생활습관 교정은 적절한 운동 그리고 식사 조절을 포함하는데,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칼륨 섭취는 늘리고 음주는 최소화하고 운동량은 증가시켜야 합니다. 일반적인 당뇨 환자에서 혈압의 조절 목표는 140에 85 미만입니다. 그러나 심혈관 질환을 동반한 당뇨병 환자에게서는 혈압을 130에 80 미만으로 조절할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스스로 지키는 건강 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 예!